실어 인사 개 순서예요. 이게 천팔백구십오 년 순서거든요. 저는 이제 을미년 천팔백구십오 년에 있었던 일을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예. 시모노세키 조약, 러시아 삼국 간섭, 인아거일 정책, 을미사변, 을미개혁, 을미의병, 병신년, 아관파천까지다. 그래서 실어 인사 개병신아 이 순서입니다. 실어 인사 개 병신아 이 순서예요. 이게 천팔백구십오 년 순서거든요. 그럼 이게 뭐냐? 시가 뭐예요? 시모노세키 조약. 요 시모노세키 조약은 특 에이급이죠. 특 에이급. 요건 반드시 나오거든요. 아, 이건 중국사로 내든 뭐 한국사로 내든 나옵니다. 이 시모노세키 조약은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동아시아의 세력 판도가 확 바뀐, 일본 주도의 아시아로 바뀌게 된 조약이 이 시모노세키 조약이에요. 되게 중요하죠. 근데 이거 이 내용이 너무 과하다라고 해서 누가 여기에 들어가냐면 바로 러시아가 개입하죠. 러시아 삼국 간섭. 알겠죠? 그래서 러시아 어디랑? 프랑스, 독일. 그래서 러프독, 러프독에 의한 삼국 간섭을 기억해라. 아, <clears throat> 그랬더니 어, 러시아가 위에 있네. 그래서 민비가 인아거일, 러시아를 끌어들이고 일본을 물리치는 정책을 펼쳤는데, 이에 박영효가 이 민비를 폐위하려고 하다가 실패해서 재망명을 하게 되거든요. 그럼 박영효가 이 차 내각의 책임자였으니까 박영효의 재망명은 결국 어, 삼 차 내각, 즉 이 차 내각의 붕괴로 이어지고 삼 차 내각의 성립으로 이어지는데, 그럼 삼 차 내각은 당연히 친러 내각 아니겠어요? 그래서 친러 내각의 책임자가 초대 주러공시아, 주러시아 공사관이었던 이범진이고, 그리고 이완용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범진, 이완용, 김홍집 등이 이루어져 있고, 이에 일본이 비상 어, 사태를 인식하고 어, 공사를 교체하거든요. 그래서 이노우에를 파직하고 대신에 그 미우라 고로로 바꿉니다. 그래서 미우라로 바꾸면서 어, 을미사변이 이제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사건이 발생했죠. 명성황후가 시해되니까 삼 차 내각이 붕괴되고 사 차 내각이 수립되었을 때 김홍집은 이 어려운 상황을 수습하려고 민비의 그 살해 사건을 비밀리에 붙이면서 이상한 정책을 펼쳤죠. 그게 바로 뭐냐? 을미개혁이다. 그래서 시험 문제, 단발령을 공포했던 당시 내각이 추진한 개혁 정책을 두 개만 쓰시오. 이게 나왔거든요. 그럼 을미개혁을 쓰라는 거예요. 단발령, 양력, 건양, 소우, 종두법, 친진. 요게 을미개혁 내용이에요. 외우실 수 있으시죠, 이제? 꼭 암기사항. 이건 나왔으니까. 특히 이 단발령 때문에 고종이 머리를 깎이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깎인 고종이 지금 여기 뭐냐면 을미의병이 일어나면서 병신아죠. 병신년 아관파천. 병신년 아관파천. 그래서 천팔백구십육 년 아관파천이 일어났다. 그래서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탈출한 사건이 있었다. 그래서 탈출하면서 고종이 뭐라 했냐면 을미의병 해산령을 내렸다.
을미의병이 일어난 이유가 뭐예요? 복수보형이었죠. 복수보형. 복수는 뭐예요? 명성황후 시에 대한 복수. 보형 뭐예요? 전통을 보존한다. 그러니까 단발령. 그래서 복수 보형을 내걸면서 을미의병이 일어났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러면 을미의병이 공격한 집단이 어느 집단인지 두 개를 써라. 첫 번째, 일본군. 두 번째, 친위대입니다. 알겠죠? 아, 그렇게 쓰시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을미의병이었다.